아마도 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고 계신 분들일 겁니다. 저도 그렇습니다. 예전엔 밤늦게까지 티비를 봐도 끄떡없었는데 요즘은 조금만 무리해도 피곤이 며칠씩 가더라고요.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저기 쑤시는 데가 많아졌죠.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. 나도 언젠가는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마음 한켠이 서글퍼질 때도 있습니다. 그런데요, 그런 변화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겁니다. 오히려 그걸 알아차렸다는 건 내 몸을 더 들여다보게 됐다는 의미입니다. 오늘은 그런 여러분과 함께 저도 직접 실천하며 느낀 건강 루틴 다섯 가지를 나눠보려 합니다. 거창하지 않습니다. 매일매일 작은 습관으로 쌓아온 것들입니다. 첫 번째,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. 우리가 잠자는 동안 몸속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. 생각보다 많은 수분이 빠져나가고 피가 조금씩 끈적해지기 시작하죠. 그래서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십니다. 물이 식도를 타고 내려가면 몸이 이제 깨어날 시간이다 하고 반응합니다. 변비 있으신 분들에겐 특히 더 좋습니다. 장이 천천히 깨어나고 몸의 순환도 부드러워져요. 커피나 차보다 먼저 물 한 잔. 작은 습관 하나가 하루의 시작을 달라지게 합니다. 두 번째, 매일 이십 분 걷기. 무리하지 말기. 운동해야 한다는 말 수도 없이 들으셨죠. 그런데 실천은 늘 어렵습니다. 헬스장 끊고 옷 사고 기구 사두고도 며칠 만에 포기하게 되는 이유는 무리 때문입니다. 저는 아주 단순하게 시작했습니다. 매일 딱 이십 분만 걷자. 빠르게 걸을 필요도 없고 땀 흘릴 정도도 아니어도 됩니다. 그냥 동네 한 바퀴 공원 산책 혹은 집안에서 천천히 돌아다니기라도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몸을 가볍게 움직이는 것. 이 이십 분이 쌓이면 어느 날 갑자기 어? 예전보다 덜 피곤한데? 하는 변화를 느끼게 될 겁니다. 세 번째, 하루에 한 번 등을 펴는 시간 갖기. 나이 들수록 자세가 조금씩 구부정해집니다. 스마트폰을 자주 보게 되고 어깨가 안으로 말리고 등이 굽고 어느 날 문득 거울 속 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저는 하루에 한 번 의식적으로 등을 펴는 시간을 갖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벽에 등을 붙이고 서 있거나 의자에 앉아 어깨를 천천히 젖히며 숨을 깊게 쉬는 것. 이 오 분이 정말 큽니다. 자세가 좋아지면 숨 쉬는 것도 쉬워지고 에너지 소모도 줄어듭니다. 사람 인상도 달라져요. 나이 들어서 멋있어 보이려면 결국 자세가 힘입니다. 네 번째, 잠들기 삼십 분 전 스마트폰 내려놓기. 많은 분들이 요즘 잠이 안 온다고 하세요. 그런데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. 유튜브, 뉴스, 카톡. 우리 뇌는 계속 자극을 받습니다. 그래서 눈을 감아도 뇌는 깨어 있어요. 저는 자기 전 삼십 분 동안 일부러 조명을 낮추고 핸드폰을 옆에 내려둡니다. 가끔은 조용한 클래식 음악을 틀거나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합니다. 그렇게 잠들면 깊이 자게 되고 다음날 몸이 한결 가볍습니다. 중년 이후에는 잘 자는 것이 건강의 절반입니다.
다섯 번째, 하루에 한 번 내 몸에게 말 걸기. 마지막은 조금 특별한 습관입니다. 저는 매일 밤 내 몸에게 말을 걸어줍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. 무릎 아팠지? 그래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. 처음엔 어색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점점 마음을 편하게 해주더라고요. 우리는 남들 걱정은 하면서 정작 내 몸과 마음은 돌보지 않죠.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내 몸을 친구처럼 대해보세요. 몸이 달라지고 마음도 따뜻해집니다. 나이가 들면 몸은 자연스레 변합니다. 하지만 그 변화를 노화라고만 보지 마세요. 지금은 내 몸을 다시 배우고 더 건강하게 살아갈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. 천천히 꾸준히 내 속도대로. 그게 중년 이후의 진짜 건강 비결입니다.